어, 일단 아까 그 거지 같은 낚시맵을 보도록 합시다. 어, 일단 그 거지 같은 낚시맵을 해부를 하도록 하죠. 이건 뭐 길만 알면 바로 깰 것 같은데 길을 모르니까. 어딥니까? 여기거든요. 일단 밑에서 오는 길은 없고, 음, 위에서 오는 건데, 그러려면 피가 있어야 되고 여기를 올라갈 수가 있어야 돼. 파워 들고 가라고 해놓고 얘 죽이고 여기로 들어가면 못 깨요. 음. 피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피랑 스프링을 들고 가야 되네 여기서. 아, 여기 아까 나 여기 왔었거든? 나 아까 여기까지 왔었네. 어, 여기 왔었네. 여기 여기로 갔어야 됐어요. 위로. 그지? 어, 여기서 위로 가려면 음, 스프링이 하나 있어야 되거든. 내가 내가 스프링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스프링이 없어. 여길 가야 돼. 여기. 어, 여길 가서 스프링을 먹어야 돼요. 근데 일로 가려면 여긴데. 그래, 여기 여기. 어, 그래, 여기 여기 폭탄으로 여기 자꾸 없어, 없애고 싶었는데 실패를 했어. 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다시 가보자. 다시 가보자. 어, 오케이, 알았어. 자, 여기서 버섯 먹고, 어, 꽁. 그지? 오케이. 여기서 오는 거 밟고, 여기서 침착하게 여기 놓고, 아, 또, 또 저렇게 되네. 됐다. 됐지? 어, 됐다. 그럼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스프링을, 어, 스프링을 가지고, 그죠? 음, 스프링 가지고 가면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어떻게 갔지? 여기서 어떻게 가지? <laughs> 어, 여, 여기서 길이 어디죠? 어디로 가야 하죠?
저, 절로 가는 건가? 여긴가? 아닌데? 너 문으로 가야 되는데, 문. 어? 어? 길을 잃었네? 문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지? 어, 여기 오른쪽 위에. 그지? 오른쪽 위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여기로 스프링을 들고 올라가야 돼. 어, 여기서 침착하게. 어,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여기 문으로 들어가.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피랑 스프링 둘 다 있어야 돼요. 어, 일로 밖으로 던져놓고. 파워는 필요 없어. 파워는 필요 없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가볼까? 아, 괜히 들고 가다가 또 한번 실수. 어? 아, 눌렀다. 눌렀어. 어차. 여기 하면 끝이지. 아. 아, 이걸 어떻게 하냐고, 이걸. 어? 이걸 해부 안 하고 어떻게 깨냐고요. 아, 진짜 이거는, 어, 너무 악랄하다. 악랄하다, 악랄해. 해부를 안 하고 이걸 어떻게 깨. 그죠? 이거 퍼스트 클리어잖아. 음. 굉장히 악랄한 맵에 걸렸었네요. 데자뷰 맵이야, 데자뷰 맵. 솔직히 저 위에 있는지 누가 알아. 굉장히 억울합니다. 음. 어쨌든 뭐 퍼스트 클리어도 했고 복수했으니까 아쉽지만, 음. 어쨌든 클리어한 걸로 만족을 합시다. 하, 칠십팔 명 중에 저 혼자 깼네요. 네, 재밌었습니다. Good good. 요거는 뭐 이제 집중만 하면, 어, 집중만 하면 충분히 깰 수 있는 그런 맵인데, 아까 그 포탄 구간만 잘 넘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음. 기다리는 게 아닌가? 빨리 지나가야 되나? 솔직히 자기만 아는 길로 만들어 놓으면 아무도 못 깨지. 그걸 누가 깨, 그죠? 음, 저는 제작자가 너무 그냥 마냥 어려운 맵 만들려고, 음, 혼자만 아는 맵을 만들면 어떡해.
그러니까 플레이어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지. 본인 만족용. 음. 본인이 만들어 놓고 막 어렵다고 막 즐거워하면서 만들었겠죠. 오케이. 아, 해자네. 지금 내려가서 깔끔하게. 오케이. 여기는 아, 집중해서. 오케이. 지금 빠르게 빠르게 쏙! 아, 그냥 가, 그냥 가. 맞으면서. 오케이, 중간 세이브. 좋아요. 불꽃 또 죽으네요. 게이드. 자, 다 조심하시고. 밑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난가! 오징어! 오징어! 안돼! 오징어 안돼! 불 안돼! 아, 불! 지금! 와! <laughs> 모래 커! 뭐 이렇게 커. 뭐야, 여기 뭐야. 레일 뭐야. 아, 쿠파! 쿠파까지! 됐다, 됐다, 됐다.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아, 불이 조금 거슬리거든요? 왠지 가다가 나 맞출 것 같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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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꽃 안 준다. 아, 이럴 수가. 아, 저 오징어가 문제인데. 아, 오징어. 물속에선 밟아지지도 않고, 이거. 억울하네. 올라가세요. 빨리 올라가세요. 아, 내려오세요. 핫! 자, 됐어, 됐어. 아! 아, 저 오징어가 문제인데. 어, 버섯 하나만 살려가면 좋거든요. 지금이다! 아이고, 불! 아, 이거 불, 아. 아, 이거 뭐야? 아. 아, 해골 로켓. 여러분들, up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 지금 천천히. 됐다. 지금, 지금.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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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서 지나가야 하는데, 돌이, 아, 좋아요. 돌이 좀 천천히 내려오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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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쿠파는 그렇게 뭐 큰 위협이 안 되네요.
뭐 불을 좀 이상한 데 다 쏘네. 여기서 침착하게. 아, 큰일 났어요. 어? 오? 오? 어, 다 왔다, 다 왔다. 아차! 어. 어, 물뱀이 쫓아, 물뱀이. 아, 좋았습니다. 아, 깔끔했다. 음, 아까 그 구간만 지나면 되는 거였어. 그죠? 음, 아슬아슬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어쨌든 뭐 복수 어, 성공. 일 점 칠 퍼센트. 세 명 클리어했네요. 세 명. 육십사 명 중에. 좋았습니다. Good good. 음, 요거 아까 길 없는 거였거든요. 어, 길 없던 건데 봅시다. 약간 더러운 맵들을 참 많이 만들어요. 일단은 여기, 여기 오는 문이 어딘지를 봐야 되거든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로 오려면, 아, 이쪽이네. 왼쪽이었네. 그래. 어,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거였네. 음, 뭐 어쨌든 여기서 어, 만약에 뭐 일로 왔다고 치고, 어, 일로 왔다고 치고 고! 요렇게. 뭐죠? 그냥 요렇게 가면 되는 건가? 아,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뭐야? 뭐지? 처음인데 여기? 어? 뭐야? 아, 일로 가는 건가? 그냥 계속? 일로 가는 건가? 아, 여기네요. 어, 여기. 음, 그럼 일로 오려면 이제 피가 눌러져 있어야 되고, 어, 여기서 이 문 들어가서 왼쪽으로 빨리 내려와야 되는데 이건 뭐죠? 아, 피네. 어, 이거 누르고 일로 들어가가지고 일로 들어가면 된다. 음, 오케이, 오케이. 여긴 어디죠? 어, 여기 일쪽으로 오면 빨리 갈 것 같은데?
어? 그럼 끝이네? 뭐, 일로 가도 끝이잖아. 어. 그럼 일로 와서, 그죠? 여기서, 음, 이렇게 침착하게, 음, 침착하게 가신 다음에, 어, 여기 간 다음에, 어, P 누르고, P 누르고 어떻게 가는 거지? P 누르고 여기 점프해서 가는 건가? 한 번 더 누른 다음에, 여기서, 아! <laughs> 어쨌든 요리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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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봅시다. 아니, 길이, 길이 없으니까 너무 어려워. 어. 가볼게요. 음, 여기서 일단 아까 우리가 했던 대로 그대로 가면 되고, 여기로 나가서 P를, 어, 어, P 누르고 맞았어요. 여기서 일로 들어가서 이제 왼쪽으로 가라 이거죠. 그지? 들어가! 아! <laughs> 느려, 느려. 느려! 느려. 어, 여기서, 어? 이거 좀 빨리 누를 방법 없나? 바로 들어가! 달려! 됐다! 쏙! 오케이. 그 다음에 그냥 빨리 고! 오케이. 어, 들어가. 그 다음에 그래서 지렁이 밟고, 음, 침착하게. 오케이. 그 다음에 조심. 피 밟고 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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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밟았어. 왜 내 등에 놓는 거야. 아, 아까워라. 아니, 피를 등에 놔가지고. 다시, 다시. 다 됐어, 다 됐어. 와, 이거 떨어질 뻔했다. 떨어질 뻔했어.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점프. 고! 오케이. 근데 이거는 아까 길이 없어가지고 어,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니었어요. 난이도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닌데 길이 거지 같아가지고. 그죠? 아, 아, 그냥 가. 아, 이거 참 괜히 어 되게 머네. 그냥 밟고 바로 점프할게요, 여러분들. 딴딴딴딴 따란 딴. 아, 슈퍼마리오 런이라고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뭐 모바일 게임은 굳이 어. 아, <laughs> 음. 모바일 게임은 뭐 그냥 런 게임에 마리오 씌운 거겠지. 어. 뭐 특별할 건 없을 것 같아서. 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저 화살표는 왜 해놓는 거야? 저 밑으로 가라고 치사하게. 어? 악랄한 녀석들. 자꾸 죽는 길을 자꾸 화살표로 만드는, 어, 그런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여기서 올려놓고 됐다. 됐다. 오케이. 어? 어? 원래 여기 아무것도 없었나? 뭐지? 뛰어내려도 되나? 뭐지? 뭐 여기 뭐였죠? 와! 자! 오케이. 아, 놀래라. 어. 깜짝 놀랐네. 그럼 여기서 P를 누르고 내려오면, 올라가면 끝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진짜 이거, 어, 알아도 어려운 길이야. 어쨌든 클리어. 음, 이런 낚시 맵들은 너무 어렵네요. 솔직히, 어, 백목숨 챌린지 하기에는 너무 부적합한 맵이다. 그죠? 잘 봤습니다. 어. 해부하면 또 깰 수 있지, 이런 맵들은. 어, 길만 알면, 길만 알면 다 할 수 있어. 근데 이제 백목숨에서는 길이 아예 모르니까. 어. 그래서 제가 좀 스킵을 하는 건 있죠. 그냥 재밌어야 되니까. 어. 어쨌든 뭐 클리어했습니다. 어, good good.